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부터 우리가 유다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베드로 후서를 먼저 나눠야 되는데, 베드로 후서를 나누기 앞서서 베드로 후서와 비슷한 내용이고 또 베드로 후서보다 조금 더 앞선 앞에 쓰여졌던 이런 서신이기에 먼저 함께 짧게 유다서를 먼저 나누고 그 다음에 베드로 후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유다서 여러분들 한 번씩 다 읽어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뭐 많이 짧아서 또 여러 번 읽으신 분들도 또 계실 거예요. 유다서는 우리 성경 가운데 가장 짧은 책은 아닙니다. 가장 짧은 책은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생각보다 생각이 안 나시죠? 요한 삼서입니다. 요한 삼서. 요한 삼서가 가장 단어가 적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한 이서도 짧고요. 유다서도 한 장밖에 되지 않아서 분량이 짧습니다. 하지만 막상 유다서를 읽어보면은요, 참 쉽지 않은 성경입니다. 내용 자체도 무거운 내용이기도 하지만 이 유다서 내용 가운데 보면 에녹일서, 에녹이서, 에녹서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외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는 구약, 신구약 정경을 사용하고 있죠. 육십육 권. 이 육십육 권 외에 어, 이 정경으로, 이 성경으로 이 채택되지 못했던, 그래서 위경 혹은 외경으로 이렇게 남겨져 있는 서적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서적들 가운데 구약 외경 가운데 하나인 에녹서가 있어요. 그런데 에녹 일서의 내용들이 이 유다서 안에 인용이 되고 있어요. 또 어, 유대교 당시 유대인들, 그 유대교 당시 그때 일 세기 뭐 이, 그때 당시에 이렇게 문학 가운데 쓰여졌던 모세 승천기라는 작품도 있습니다. 안 읽어봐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유다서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을 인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요, 아주 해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습니다. 난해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서를, 어, 유다서 설교를 아마 많이 들어보시지는 못하셨을 수 있어요. 강해 설교 같은 경우는 이제 유다서를 놓고 그렇게 깊, 쉽게 깊게 이렇게 나누는 거는 아마 많이들 없을 겁니다. 하지만 어, 유다서가 당시에 어, 일 차 독자들, 아마도 이 유대적 배경을 잘 알고 있는 어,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 짧지만 하지만 굉장히 강력한 이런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가 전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 오늘날에 우리의 이 믿음을 굳게 세우고 또 분별하기 위해서 이 유다서가 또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하고 필요한 말씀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의심조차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유다서를 함께 나눠볼 것입니다. 먼저 개론적인 부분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유다서의 저자는 누구로 나와 있나요? 우리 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유다라는 이름이 꽤나 나옵니다. 그렇죠? 대표적으로 누가 있나요? 가룟 유다 있죠. 가룟 유다. 또 유다 열두 사도 가운데 하면 유다 다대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고보의 형제 유다가 나와요. 여러분들, 이 야고보의 형제 유다라고 했을 때 야고보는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이때 당시에 그냥 야고보다, 원래 뭐 나사렛에서 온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냥 야고보 이렇게 딱 쓰면요, 어, 주의 형제 야고보를 이야기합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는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잖아요. 수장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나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하면은 아, 주의 형제 야고보다 라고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사람들이. 그럼 그 야고보의 형제 유다라고 이야기하면 유다 역시 누굽니까? 예수님의 육체적 형제예요. 육신의 형제예요. 그 가운데 이 유다가 지금 이 유다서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형제들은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예수님의 형제들 이름이 나옵니다. 저는 아주 쉽게 외웠어요. 야유요시 이렇게 외웠습니다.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의 그 남형, 남자 형제들 네 명이 있고 외에 또 여동생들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주님의 형제들, 예수님의 형제들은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실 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메시아시고 구원주시다라는 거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어요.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모습을 이제 이 주 형제들한테 나타나는 거죠. 야, 그래서 그 바울 사도가 이제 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다음에 야고보에게 먼저 나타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야고보가, 주 형제 야고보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보면서 완전히 기절초풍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육신의 형제인데, 형인데 어떻게 이게 하나님이고 어떻게 이렇게 구원자 메시아냐, 믿기 힘들죠. 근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이 이제 믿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 주의 형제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제자가 돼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고 하나님의 아들로 보고 메시아로 인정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요, 주의 형제들은 어, 고린도전서의 구 장 오 절에 보시면은 어, 제자 혹은 순회 선교자, 순회 선교사, 복음 전파자들로 이렇게 됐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다 역시도 순회 선교자였던 거예요. 그런 가운데 오늘 이 유다, 주의 형제였던 유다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주의 형제 야고보, 주의 형제 유다다 이렇게 이야기 안 합니다. 그 말은 이제 자신이 철저하게 어떤 그 인본적인 인간적인 권위를 내세우고, 예수님의 형제면 사실 영향력이 얼마나 컸겠어요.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분명하게 하나님으로, 그리고 자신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노예, 그분의 소유, 이러한 믿음 가운데 자기 자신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의 유다의 믿음을 우리가 어, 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야고보의 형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참 초대 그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의 형제다 보면 이것도 인간적인 어떤 그런 권위를 내세우려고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순회 선교다 보니까 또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자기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분명하게 가장 유명했던 어, 야고보의 나는 형제일 뿐이다. 나는 보증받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가 이 서신을 쓰게 된 배경은 과연 뭐냐, 목적이 뭐냐라는 것을 우리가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원래 유다는요, 일반적으로 받은 구원, 그냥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라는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게 수밖에 없었던 어떤 이단적인 사상들, 다른 복음들, 거짓된 복음들, 이런 것들이 이 교회 안에 영향력으로 커지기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급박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짧지만 강력하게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라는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마지막 이십 절, 우리 후, 하반, 이 후반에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말은요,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라는 말로 우리가 어, 받아들일 수 있어요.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다시 이야기하면 참된 복음, 바른 복음을 너희들이 계속해서 유지하고 고수하고 그것을 알아가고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해라 라고 이렇게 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지금 유다가 어떤 서론적인 부분 가운데 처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 가운데 이렇게 두 군데다가 배치를 함으로써 어, 믿음의 본, 참된 정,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복음 정체성에 대해서 바로 세우는 것이 곧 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싸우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또 그러한 것을요, 이 유다가 소망으로 오늘 인사 가운데도 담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유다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음 위에 바로 서게 되는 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유다의 소망은 무엇이었냐? 오늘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유다의 소망은 이 교회 공동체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요 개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한 백성을 택하시고 자신에게로 부르셨고 그들과 언약을 맺었다 라고 하는 이 구약의 이스라엘의 어, 이 믿음의 근본 교리입니다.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이 개념이요.
이스라엘의 그 믿음의 가장 근본적인 개념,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이스라엘을 부르셨어요. 신약으로 가면 교회를 부르셨어요. 교회를 부르시고 그 가운데 언약을 맺으셨어요. 언약을 맺고 그냥 냅둔 게 아니라 이방의 빛으로 세웠다라는 거예요. 이방의 빛으로. 이러한 개념들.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게 아니라, 내 능력으로 나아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유다가 지금 이 교회 안에 이단적인 사상들이 와서 영향을 팍 퍼뜨리고 있어요. 그 가운데 유다의 소망은 믿음의 본을 세우는 게 유다의 소망인 거예요. 그 믿음의 본을 세우는 게 유다의 소망인데, 그 가운데 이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하는 이 개념을 가지고, 자 봐라, 너희 스스로 세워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걱정하지 마. 이단에 빠져서 그 영향력이 영향력 가운데 좀 놓여 있어도 다시 일어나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지 않으실 거야. 반드시 다시 일어서게 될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이 희망적인 이 소망의 메시지를 이 첫 번째 인사 가운데 아주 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우리는요, 이 부르신 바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새 이스라엘인 교회, 우리가 세워졌어요. 그 가운데 우리는 역시 동일하게 세상과 세상 가운데 우리가 빛으로, 소금으로서 우리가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방의 빛으로 우리가 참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참된 복음을 세우고 전하고 나아가는 것, 그 모습은 뭐냐? 우리가 이미 베드로전서 가운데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거룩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거룩의 모습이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유다가 첫 번째 부르심 받은 자들, 교회 공동체는 부르심 받은 자들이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반드시 참된 복음으로 세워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요 모습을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쉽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항상 깨어 있어서 분별하는 게 쉽지 않은 세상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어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약하다. 우리는 매번 넘어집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옳은 길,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희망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어떻게 부르셨기에 어떻게 부르셨기에 우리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는가? 그 부르심의 원천은 뭐나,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할 때 두 번째로 이 유다의 소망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다의 소망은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사랑이 바로 이 부르심의 근본 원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끊어질 수 있습니까? 끊어질 수 없습니까? 끊어질 수 없어요. 로마서 말씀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절대 놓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독생자 아들을 희생하시면서 이루신 사랑이에요. 단 한 번도 하나님은 그 사랑을 잊으신 적이 없고 수천 년의 세월이 세월 동안 그 사랑으로 맺어진 언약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어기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은요, 틈만 나면 어겼습니다. 틈만 나면 언약을 깼어요. 근데 원래 언약을 어기면 상대방도 언약이 깨어지게 마련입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약속이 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을 깨지 않으셨어요. 너는 어겼지만 나는 계속 신실히 그 약속을 지켜나갈 거야. 결국에는 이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런 언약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루으신 거죠. 그리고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 예수님의 재림만 남아있는 거예요. 재림만 남아있어요. 단 한 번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깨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끝없는 사랑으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앞, 지금도 또 앞으로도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이 사랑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라고 할 때 이 동사 형태가 분사 완료로 되어 있어요. 지속적으로.
옛날에 이루어졌던 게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때 힘들고 지치고 넘어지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이 사랑으로 우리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말씀을 봐야 되겠습니까? 우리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아멘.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들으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가 힘들 때, 너가 목마를 때 내가 물을 주겠다. 너가 그 마른 땅과 같이, 메마른 땅과 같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힘들어서 고난 가운데, 그 가운데 있을 때 내가 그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고 너로 하여금 그 물을 마시게 하겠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우리한테 계속 부어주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삶뿐만 아니라 내일 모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숨쉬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함 받을 수 있어요. 다른 어떤 것도요, 우리에게 위로함이 되지 않습니다. 순간은 위로함이 되겠지만 이 순간이 지나가면 또다시 공허해지고 또다시 절망 가운데 돼요.
수가성 여인처럼요, 사마리아 성의 그 가운데 물 들어온 그 여인처럼요, 주님께서 내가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 샘물을, 그 영생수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여인의 삶이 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어진 것처럼, 삶은 변해, 사, 현실이 변한 건 아니지만 진정한 현실이 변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숨쉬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때 여러분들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정욕적인 마음들, 특별히 우리 안에 자꾸 내, 내 자신의 나됨을 내가 드러내고자 하는 것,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고자 하는 것, 그 우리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내 공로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 숨쉬게 될 때 나의 공로가 죽은 거예요. 왜? 왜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어지는 사랑이기 때문에. 나는 안 되는데 내 공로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 가운데 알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오늘 하루도 이 고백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오늘 이 마지막 유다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유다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지키심을 받는다, 이 지키다라는 말, 지키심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잖아요. 보존된다라는 말입니다. 보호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보존되겠습니까? 우리가 첫째로는요, 우리 개인의 믿음이에요. 그렇죠? 우리 개개인의 믿음들이 아무 흠도 없게끔, 예수님께서 나중에 부활하실 때 그 육체의 부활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 가운데, 우리 믿음 가운데 흠없는 믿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보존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개개인의 보존도 너무 중요하지만 오늘 이 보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오늘 유다는요, 공동체의 그 믿음의 보존, 공동체의 그 하나됨의 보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먼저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이 하나님의 자녀들, 이 교회를 주님께서 보존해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우리와 같이 이 교회도 우리 성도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거를 지금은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나 혼자만의 개개인의 구원이 아닙니다. 그렇죠? 악에 빠지지 않도록 성도가 서로를 돌아봐야 돼요. 성도가 서로를 돌아봐야 돼요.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방법, 믿음에 바로 서는 것, 정체성에 바로 서는 것. 오늘 이야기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했다고요? 부르셨어요. 우리의 정체성은 부르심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이게 에클레시아, 교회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된 정체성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계속 그것을 성도 개개인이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그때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 받은 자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모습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소망을 잊지 않고 소망을 갖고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일어서셔서 그렇게 나아갈 때 서로를 향해서 우리가 오늘 이 절 말씀처럼 이렇게 서로를 축복하는 그러한 고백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